반갑습니다. 자기돌봄 티비입니다. 오늘은 느낌, 명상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자기돌봄, 마음, 그 다음에 마음챙김에 대해서 쭉 함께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수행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랜선 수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이 명상을 공부하고 있는 이 마음챙김에 과연 그 기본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기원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사실은 불교, 네, 붓다의 가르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 또는 육 세기 요쯤에 북인도 제도에 아주 좋은 스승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명상과 그 다음에 어떤 그 고행을 통해서 네, 삶의 의미와 그 다음에 고통의 원인을 통찰하려고 했던, 네, 그래서 본인 스스로는 예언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았고 신이라고 표현하지도 않았던 스승의 가르침, 이것이 지금 마음챙김의 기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불교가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종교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정말 실천적인 어떤 그 가르침, 그러니까 정말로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실천할 수 있는, 그래서 저도 불교를 철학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가장 좋았던 말은 이고득락입니다. 어, 이것을 공부하면서 고통에서 벗어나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 네, 우리가 불교를 막 고행이라고 막 하는데 그런 단계, 우리가 그런 단계 아닙니다. 네, 그런 값싸게 표현되는 그런 단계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지금 쓸데없이 의미 없는 것, 나답지 않은 것에 집착하고 그것이 이루어져서 괴롭고 또 이루어지지 않아서 괴롭고 갖지 못해서 괴롭고 갖지 못해서 가, 가져서 괴롭고 이런 그 고통의 원인에서 벗어나서 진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불교의 기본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무조건 수행하자, 무조건 금욕하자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답게 사랑하고 나답게 성공하고 또 나답게 행복하고 나답게 건강하게 살다 가는 것, 이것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종교적 의미에서 보면 좀 안타까운 게 이 축의 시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일, 그러니까 어떤 인간들이 무지몽매해서 모든 것은 다 신의 뜻이고 심지어는 뭐 나무에도 신이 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무슨 도마뱀에도 신이 있다라고 할 정도로 어떤 나 아닌 인간 외적인 외부의 힘에 어떤 기대고 그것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축이 바뀌죠. 그것을 우리가 축의 시대라고 하는데 이 축의 시대에 나타난 성인들이 있습니다. 네, 네 분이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공자, 붓다, 예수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분들이 신이 되고 싶어 했을까요? 아니요. 철저하게 인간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삶의 의미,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지성을 강조했죠. 너 자신을 알라. 네, 무지의 지, 모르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맞죠? 네. 그 다음에 공자는 예와 의를 강조했죠. 예, 어떤 사회 시스템 자체가 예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예와 의를 강조했고, 또 붓다는 자비를 강조했고, 예수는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어찌어찌 하다 보니 어, 예, 붓다와 예수는 종교가 돼버렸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면이 있죠. 사실은 어, 예수님의 어떤 철학들도 보면은 조금 더 철학적으로 좀 실존주의적인 입장에서 받아들이면서 그 어떤 그런 어, 뭐 좋은 말씀들, 네, 그런 것들을 좀 해석하면 좋은데, 어, 바오로라는 사제가 예수님을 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내피셜로 막 떠들죠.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야, 막 이러면서, 네, 이렇게 신비로우신 분이야, 막 이러면서 교회 전체가 어, 바오로의 사상으로 다, 예, 바오로의 내피셜이 다 입혀져서 이 종교화되고 지금의 어떤 세속 종교가 돼버리는, 네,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어, 말이 조금, 음, 이게 딴 데로 갔지만 어쨌든 간에 어, 붓다는 철학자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네, 아, 물론 어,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이 종교적 행사, 뭐 의례 이런 거 하세요. 상징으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고 내가 거기에 의미를 부여한다면 충분히 어, 의미 있는 행동이 맞습니다. 그러나 어, 불교의 진짜 가르침은 천도제를 하거나 백팔배를 하거나가 아니라, 네, 이렇게 삶의 의미, 그 다음에 고통의 원인에서 벗어나는 통찰, 네, 그것이 어떻게 해서 시작되는 것이냐, 그것은 염불이 아니라 명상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종교를 믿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하시자는 겁니다. 예, 교회를 가시든 성당을 가시든, 아, 철학자 예수는 어떤 사람일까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음, 인간 예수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것을, 그러면 예수 시대, 붓다 시대, 소크라테스 시대, 공자 시대의 살던 사람들 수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직도 자신이 뭘 모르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고, 맞죠? 예도 모르고 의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너무 많고요. 또 어, 어떤 탐욕과 욕심으로 자기 자신을 더 괴롭히면서 자비심이라고는 정말 눈꼽만치도 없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죠? 사랑이라고 한다는 것이 결국에는 편협한 사랑, 그리고 집착으로 바뀌는 사랑을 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교생활을, 각자 종교생활을 하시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철학적으로 접근하시는, 네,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의 종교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성당 가면 예, 성호경 긋고요. 그 다음에 절에 가면 어, 삼배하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예를 다 따릅니다. 네, 공양도 다 먹고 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종교를 폄하하거나 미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음, 이 부처님이 얘기하신, 예, 붓다가 이야기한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그럼 이 집착은 결국에 어떤 거냐? 우리가 사라질 것이고 사실 나한테 의미 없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집착함으로써 고통이 되고 괴로움이 시작된다는 거죠. 우리 맞잖아요. 내 것도 아니에요. 자식이 내 겁니까? 남편이 내 거예요? 아내가 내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티비에 나오는 그 뭐 유명한 그 셀럽들, 뭐 연예인들의 어떤 좋은 차, 좋은 옷들, 그거 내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보면서 나도 갖고 싶고 내 것이었으면 좋겠고 이러다 보니까 집착이 생기고 내 스스로 지금의 행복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맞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집착을 벗어남으로 인해서 자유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통찰을 얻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명상이 필요하다. 네, 우리가 그렇잖아요. 막걸리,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막걸리 병 있잖아요. 그거 막 흔들어 대봐요. 그러면은 이 건너편이 안 보일 정도로 탁합니다. 맞죠? 근데 이걸 내려놓고 한참 내려놔봐요. 그러면 쫙 가라앉고 위에는 맑은, 그러면은 보입니다. 밖이 보이죠? 똑같습니다. 내 자신을 들여다보려고 해도 가라앉힘으로써, 내려놓음으로써 내가 보이는 것이지, 욕망을 쥐고 욕망으로 흔들려가지고 탁해진 상태에서 나를 보려고 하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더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죠.
뭔가 좀 과장됐나? 아니면 뭔가 대단히 음, 다른 사람들의 욕망이 투영됐나? 뭐 이렇게 자기 자신을 판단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옳지 않죠. 그죠? 진짜 나는 자기 스스로 내려놓고 맑아졌을 때 보이는 겁니다. 그때는 정말로 점점 더 자유로워지는, 그리고 치사하게 뭐 누구랑 비교해서 내가 좀 더 가져야 되고 내 마음대로 해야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더 큰 의미에서의 욕망이 실현될 수도 있어요. 그것이 까르마고 업입니다. 네, 무조건 뭐 명상이다라고 하면은 내려놓고 부, 불교라고 그러면은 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자, 이거 아니에요. 진짜 나다운 거, 진짜 더 큰 거, 나다워야 더 큰 걸 얻을 수 있고 거기 가는 과정이 힘들지가 않아요. 괴롭지가 않습니다. 즐겁습니다. 근데 아무리 작은 것도 나답지 않은 건요, 정말 힘들어요. 맞잖아요. 아무리 잘하는 야구선수라고 하더라도 당구대회 나가서 당구 치라 그러면 그 운동 같지도 않은 건데 뭐 그거 가볍게 치면 되잖아. 아니요. 나답지 않기 때문에 그 가벼운 것마저도 힘듭니다. 그죠? 똑같아요, 사람은. 그래서 나 자신을 알기 위해서 명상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 평온과 통찰, 이것을 얻기 위해서 명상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자비, 더 큰 까르마, 업을 실현할 수 있다. 그러면 정말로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네. 자, 어, 붓다의 가르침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어, 사상이 있죠. 고집멸도요. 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성제라고 하죠. 네, 여기서부터 사실은 어, 불교, 붓다의 어떤 철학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고집멸도, 사성제입니다. 자, 그러면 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더 많은 것을 얻으려는 욕망이나 행복해지려는 질투와 같은 고통을 겪는다. 네, 맞죠? 네, 고통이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겁니다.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요. 막 집착하고 욕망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또 나오는 감정들이 뭐예요? 좌절, 질투, 괴로움, 우울, 분노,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결국엔 다 그 이 욕망, 그죠? 이런 것들이 시작인 거죠. 맞죠? 네. 그 다음에 집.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아무 의미 없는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가질 수 없는 것, 의미 없는 것에 집착한다. 잘 생각해 보세요. 아침부터 눈을 떠서 저녁까지 내가 그렇게까지 집착해야 될 것, 내 것이 있는지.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내 것이 아닙니다. 또 그 나머지 하나도 내가 굳이 내 마음대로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지하철이 내 겁니까? 버스가 내 겁니까? 아니잖아요. 아내가 내 겁니까? 자식이 내 겁니까? 아니잖아요. 직장 동료, 친구가 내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은 그들이고 그것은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집착할 게 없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을 가지면 또 뭐예요? 그죠? 나한테 우리가 정말 좋은 물건들 되게 많이 막 집착해요. 그죠? 아, 기왕이면 더 좋은 차, 더 큰 집. 더 큰 집은 더 많은 세금을 내고 더 많은 청소를 해야 되고, 또 그 더 큰 집을 유지하기 위해선 밖에서 더 많이 일을 해야 되고요. 더 큰 차, 더 고급스러운 차는 자동세차도 못 맡깁니다. 그죠? 그리고 조금만 더러워지면 어떻게 돼요? 네, 바로바로 가서 손세차 맡겨야 되고 아니면 셀프 세차해야 됩니다. 너무 번거롭지 않나요? 그죠? 네, 도대체 스스로 왜 괴롭히는 짓들을 하시죠? 예, 명품백 이런 거 들고 다니시면 갑자기 비 오면 어떻게 해요? 아니, 에코백이면 이게 들고 다닐 수 있잖아요. 비만. 내가 더 소중하니까. 근데 명품백은 이러고, 들, 이러고 다니시잖아요. 그죠? 다 의미 없는 거예요. 네, 진짜 의미 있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아셨죠? 네. 자, 멸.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 주변에서 일어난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태도와 내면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자, 없어져야죠. 번뇌망상이 사라져야죠. 그래야 진짜 나를 볼 수 있고 진짜 나를 봐야 행복을 느낄 수 있죠. 맞죠? 네. 자, 도입니다. 선택의 순간에 자신에게 충실한 판단을 내리며 역경이 와도 그대로 받아들인다. 우리가 자꾸 집착 때문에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미래를 예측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힘들어져요. 저도 이렇게 살아보면서 어, 조금 한심하게 제 자신이 돌아보면서 아, 왜 이렇게 한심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되게 단단하고 견고하고 완고하면 세상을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닙니다. 그거는 아집입니다. 집착이에요. 그러니까 쉬 부러지고 쉬 상처받고 쉬 좌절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요, 그냥 냅둡니다. 네.
뭐가 와도 그냥 낭창 낭창 받아들입니다. 네, 집에 가도 뭐 설거지가 쌓여있다, 뭐 청소 안 했다. 그럼 예전 같으면 이거 왜 안 했냐, 내가 원하는 그 깨끗한 집, 아이가 공부를 못한다 그러면 붙잡아 놓고 공부를 가르칩니다. 예, 그 다음에 아내가 뭐 이상한 소리를 한다 그러면 원리 원칙을 다 가르쳐 줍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오히려 쓰레기나 청소할 거리가 있으면 청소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안 하는 아이는 어, 같이 노래를 듣고 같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어, 어떤 메시지가 유머를 섞어서 전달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계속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아내를 보면서 웃어줍니다. 그리고 어깨를 주물러줍니다. 예, 훨씬 더 편해졌어요. 단지 이럴 때는 몸이 지칩니다. 그럴 때는 빨리 빨리 어, 쉴 수 있게 뭐 소파로 달려가서 잠깐 한 삼십 분 존다든지, 예, 그러고 나서 다시 벌떡 일어나서 어, 그 내가 바랬던 상황과 상관없는 상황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괴로움이 많이 줄었어요. 이렇게 만약에 직장생활을 하시고 사회생활을 하시고 가정생활을 하시면 아마도 어, 고민에서 괴로움에서 많이 벗어나실 겁니다. 네, 제가 실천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네, 그 몸 조금 편하려고 어, 말 많이 하고 자존심 세우려고 그렇게 이 쓸데없이 갈등을 계속 일으키면서 집착과 좌절과 분노와 이런 감정을 만들어 봐야 결국에는 다 손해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고집멸도, 자, 그래서 도, 결국에는 음, 이 역경이 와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자유롭게, 그리고 이 평화롭게 통찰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네, 그것을 할 수 있는 실천적 방안은 팔정도, 네, 진리의 바퀴, 진리의 바퀴라고 합니다. 다르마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정견, 바른 견해, 정사유, 바른 결심, 정어, 바른 말, 정업, 바른 행위, 정명, 바른 생활, 바른 정정진, 바른 노력, 정념, 바른 생각, 정정, 바른 집중, 이렇게 해서 도를, 도성제를 이 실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어, 무조건 이 회피하거나 도망가자고 명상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단해지고 강해지자고 명상을 하는 겁니다. 네, 스스로 괴롭히면서 스스로 자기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면서 어떻게 달려갈 수 있겠어요? 그죠? 내가 누군지, 내가 얼마만큼 달릴 수 있는지, 지금 체력은 어떤지 나 자신을 내가 체크하고, 그리고 그렇게 여유가 있다면 주변 사람들도 함께 손을 잡고 뛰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것이 우리가 정말, 어, 이 땅에 태어난 어떤 소명, 까르마, 또 업을 실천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마음챙김을 통해서 어떤 정말로 평온과 통찰을 얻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자기돌봄티비의 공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